날 사랑한다면 절대 안 떠나겠다며 너를 많이 사랑했는데.
기다려봐봐. 현지 확인.
가자, 보마. 미지의 세계로 갑시다.
매장인데?
보마, 핸드폰 하지 말고 빨빨 와. 보마, 지금 빨리 와. 같이 가. 여기 두 명 보내고. 아니야? 먼저 올라가자. 어. 가자. 정글 탐험대.
뭐 하는 거야?
몰라? 여기 세계 유네스코.
Xong còn leo cầu thang nữa.
아.
Tiếp xúc rắn độc hàng ngày còn gì nữa. Rắn đấy chả đồng nhé.
나왔어?
몰라? 여기 막 음료수 하나에 3만 원 막 이런 거 아니야?
내려가 이제? 1,000원인데? 2,000원?
Đây vào đây mát rồi. Đây là vào
양심 있게
야, 여기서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먹은 보람이 있네. <laughs> 몸한테 좀 덜 미안해지는.
아, 설마 이 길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니겠지?
죽여버릴 거야. 새로운 길이면 모를까.
없는 거 보니.
아니, 잠깐 올라가는
머리 왜 이러지?
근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그냥 돌아서 끝 아니야?
세경아, 빨리 찍자. 빨리 찍자. <laughs>
어?
아웃 포커스로 찍어야 되는데 찍어줄게. 봐봐. 보마! 보마!
없다니까, 내려갔다니까, 재경이.
진짜?
어.
머리, 머리.
이 무릎 조심해야 돼, 무릎. 이 몸무게의 하중을 무릎 연골이. 덥다. 밥 먹은 거 다 소화되겠다.
아, 아까 너무 두 접시 먹었어야 되는데.
망고 먹고 싶다. 적으로 정말. 민준이 먹는데.
아니야, 괜찮아. 그거 그렇게 막 그거 할 정도는 아니야.
한번 먹어볼게.
그리고 살 빠져.
아니, 나 괜찮은데? 민준이가 먼저 한 입 줄까? 어? 민준이 한 입 먹고 싶어. 쭉 빨아봐.
쭉 빨면은 뭐
야, 우리 학교에다 제출할 사진 좀 찍자.
학교 제출이.
어? 맛있다고?
꼬미 얼굴 봐.
민준이 맛있네.
나도 근데 나
소주에 있는 알코올 맛 나.
어, 안 돼. 너 저거 괜찮아.
그래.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시원한 맛있겠구만.
어, 시원하면은 먹을만 하겠는데. 얼어, 야, 가만 있어봐.
하나 시켜서 7명.
아니. 어디로 가야 돼?
우리 이거 타.
이거 타야지. 아,
어, 가방. 구명조끼 입어야 돼.
<laughs>
스피드보트 탈까? 재밌을 것 같은데?
봄이 타고 싶다면 해야지.
다 같이 타.
어, 아니네. 어, 이거 되게 찝찝하다, 그지? 빠빠빠빠. 신나게.
영상 쓰자 우리 연우야.
You go, yeah, you go, so yeah. Okay, wait 1 second, 1 second, yeah. Speedboat, speedboat 10 dollar per person, 10 dollar.
Four person.
10 dollar per person, yeah, 10 dollar per person.
One person 만
Speedboat.
연우 손잡이 잡고 타.
야, 민준아.
이거 왜?
뭐야?
너 벌써 걸렸어?
자.
뭐야?
됐다, 좋은데?
분리해 타.
아니, 나 찍으려고 그랬지.
응.
전혀.
오. 오.
뭐야?
나 다 떨어졌는데 어디 갔어 이거?
왜 다 앞에 앉아?
여기, 여기, 여기.
뒤에 해 가려지네?
어우씨.
여기 앉아, 여기.
어, 그럼 나 봄이 옆에.
아니, 여기 앉아.
아니, 여기 앉아.
와. 봄아, 재밌어?
이거 20분 탄다고?
Excuse me, you can.
Very exciting! 야! 와.
Wow! Everyone look at the rooftop of the island, the big hole, way up to heaven. Everyone,
어?
하루.
아니, heaven, heaven, heaven.
the hole up the top here.
아오.
아.
Can you imagine from this side, the way to heaven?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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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It happened after the big storm, 2014.
야, 여기 사진 찍어야 돼, 사진.
Oh, on the power station running around here, running from the white coal, imported from this province
뭐라는 거야?
언제 안 합니다.
어, 기울고 있어.
민종이 앉아야지 밸런스가 맞을 것 같아.
민주 연우 가서 연우 가운데 앉아.
민종아, 어떻게 된 거야?
됐다.
이상해.
어디?
사람이 타면 기우는 게 당연하지.
진짜. 하나, 둘, 셋.
봄이 어디 갔어?
봄이 어디 갔어?
봄이 어디 갔냐?
와, 봄이 머리.
Thank you.
이뻐졌어.
제 기분이 좋아져서 그래.
물 떨어져.
민준이 얼굴이 아예 안 보여.
머리, 머리, 민준아, 머리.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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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 야, 여기 사고가 많이 나네. 난리 났어, 지금. 야, 우리가 밀어줘야 돼, 이거.
어?
밀어줘야 돼. 우와.
나 내 발이야?
깜짝이야, 모르겠어.
맞아?
친구, 친구, 친구.
야, 콩 밀어버려야 돼. 롱롱롱롱롱 베이.
이거 노젓는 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어머머머머머.
안 돼, 안 돼, 안 돼. 저런 거 하면 안 돼.
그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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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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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난 좋은데?
Somebody help me.
맞아. 봄이랑 나랑만 타야겠네. 내가 할게.
Oh, somebody help me.
야야야야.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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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아니.
민준아, 너 도망가려고 하지 마. <laughs>
오씨.
얼마? 2,500원. 많이, 많이 줬네. 빨리 벗어. 화장이 더 쏙쏙 잘 먹었는데?
지금 저 수술했잖아.
귀가 이렇게 붙어 있다고 보이고 싶다고.
아, 그런 거야?
지포! 야, 닭꼬치! <laughs>
오징어도 있어, 심지어.
나 먹을래. 먹을 사람. 내가 쏜다. 망고 있대, 망고.
어, 망고 먹자.
아이스크림 먹어야지.
어, how much? 어?
6만 원.
6만 동? 먹자.
하나만 먹어.
저거, 이거. 아예 하나? 아, 일단 하나만. 6만 동. 3, 6만 동. 6, 6, 6. 그냥 먹자, 배고파. <laughs> 재밌네. 나 망고 빨리 먹고 싶어. 재밌네. 따라라란따. 따라라란따.
루가라.
어, 저 아저씨 코파.
하지 마세요.
이 아저씨가 선장이야? 엄마 하나 찍어줄래?
지금 이틀째야?
응?
이틀째야?
응. 자. 고마워, 엄마.
우리 화요일 몇 시 비행기야?
여기가 낫겠다. 여기 한 번만.
아니, 내 말에 저번
화요일? 몰라.
오전이야?
모르겠어.
아는 게 뭐야?
낮에 간다. 나는 너를 알아. I know you. 야, 여기 진짜 잘 나와. 완전 웃겨, 백곰. 뭐 하셈? 뭐 하는 거야? 완전 웃겨.
여기 사람 있으면 어떡해?
여기 사람 있어.
내가 말해주려고 그랬어.
여기 사람. 야, 꼬마 일로 와봐. 여기. 아, 대박이다.
너 진짜 가서
웬일이야.
아빠 일부러 얘기 안 했어.
봐봐. 웬일이야, 다 보여. 진짜 웃긴다. 와. 그거 있잖아, 막 이런 거.
우와.
워라밸이 아주 잘 돼 있어.
아니, 하지 마, 아파. 여자친구랑 꼬지 마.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긴 thank you.
걸어가.
택견, 택견? 어떻게 한다고? 얘를 찍어야지. 호마료.
엄마랑 대련해봐.
대련 시작.
모두 왔어? 앞에 봄이 같아?
나 나중에 타야 돼, 치마 때문에. 진짜오. 안녕.
친한 척해.
어제 왔으니까 우린 단골이야. 야, 이렇게 더워.
이거. 지금 더워. 이거 입었어. 어제 이거 입었어.
그래, 그래.
방구 뿡.
야, 그러면은 식으로 못 먹어.
쟤네 무슨
불쌍하게 이렇게 하나 시켜서 먹는 거 같잖아.
야,
일단 돈 낼 때 조금씩 내.
나온다. 또 우리 거만 나왔어.
아니야. 우리 그거 시켰잖아.
아, 이거 우리 두 개 시켰는데.
아, 우리 거.
너 시켰어?
아니야, 우리 안 시켰지.
아, 이거 시켰다니까, 고기?
껌생 시켰어?
어, 먹어.
이거 시킨 거 같은데?
우리가 맛있다고 한 거.
그래, 이거 시켰지?
응, 먹어, 먹어.
근데 우리가 두 개 시켰는데.
하나 더 나오겠지. 보여줘, 보여줘.
아니, 우리 이거 시켰다니.
괜찮다니까? 난 아니, 내가 괜찮아.
가방은? 아우, 다리야. 야시장 구경하고 가자. 우리 뭐 하나씩 사자. 어?
꽃사람 까까초 사다. 까까초 막let Hạ Long Bay.
잠깐, 잠깐, 잠깐.
꽃사람 좋아.
<laughs>
Magnet Hạ Long Bay.
아, 10,000원.
사다.
<laughs> 이거 얼마?
이거 한국 돈 3,000원.
3,000원?
까까초 2,000원.
6만 동? 비싸, 비싸. <laughs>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잠깐.
4만, 4만.
<laughs> 야, 저 마그넷. 이거 이렇게 얼만데?
크리스마스가 커? 아, 작어?
야, 여기도 지금 덤탱이 씌운다? 재미진 시장 여행. 근데 살 게 하나도 없네. 야, 여기는 야, 이쁜 쓰레기 총집합 시장. <laughs> 봄슈슈 가자. 야, 여기서 대화 못해 이제 우리.
Vâng, các bạn thân mến, và ngay bây giờ đây sẽ khoảng thời gian được mong đợi nhất của ngày hôm nay.
야,
Khoảng thời gian
야외 나이트네, 야외 나이트.
để tất cả quý khách có cùng ngày tại Gala Beach Club. Và ngay bây giờ lời chúc mừng nào em xin phép trở chị Thúy Quỳnh và lời chúc theo em. Và ngay bây Cho tôi hỏi đêm nay ai đi sinh nhật thì giơ cánh tay lên cao nhá. Tay đâu, tay đâu, tay đâu. Yeah, happy birthday to you. Yeah, we go again.
아니, 자리 배치 봐봐.
Cùng nhau bước xoay bộ này của chúng tôi đi em ơi.
연우가 이제 집에 와서 운다, 이제. 6,000원.
얼마 있어?
우와.
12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까먹.
12만.
어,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이는 건 안 돼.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안 돼, 이제.
아, 여기 저번에
모을 데가 없어. 하지만 내일 가면 모일 수 있어.
저쪽 하노이 가면은
방이 커. 거기는 아파트처럼 돼 있어. 고마트 아니면 롯데마트?
아, 나 클럽은 갈 곳이 아닌 것 같아.
그치.
귀가 멍멍하지.
어, 롯데마트.
심장이 울려 막 스피커 이러면.
롯데마트.
그 스피커 앞에서 춤추는 게 얼마나 좋은데.
원상을 산 거야.
와.
주 있어?
잘가.
안녕.
내일 봐.
음.